안녕하세요. 아이디어메이트 푸콘입니다. 제품의 품질 저하를 가져오는 표면에 생기는 싱크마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지막 부분에 자주 실수하는 부분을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들어주세요. 싱크마크는 수축 현상이라고 합니다. 플라스틱 성형품의 표면에 발생을 하는데요. 표면의 일부가 오목하게 들어가는 현상입니다. 외관이 오목하게 수축이 되면 품질 저하가 되는데요. 싱크마크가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제품의 살 두께를 균일하게 설계를 합니다. 립 보스 두께를 댈 수 있는 대로 얇게 설치를 합니다. 금형에 충분한 압력을 주어 수축이 일어나지 않도록 합니다. 너무 압력을 주면 parting line이 거칠게 나타날 수 있으므로 압력을 조정해야 합니다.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자주 실수하는 부분은 립 또는 보스가 만나는 바닥면에 R값을 주어 두께 증가로 수축이 일어나는 경우입니다. 제품 디자인이나 기구 설계에서 R값을 습관적으로 주다 보면 두께 체크를 못하고 넘어갈 수 있어 주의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신나게 아이디어로 세상을 바꾸는 아이디어메이트 푸콘이었습니다.